박영선 한국의 사선 의원 또 중소벤처기업부의 장관을 지내셨고요. 올해는 하버드 대학의 케네디 스쿨의 선임연구원으로 지금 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2007년에 스마트폰의 도래까지 왔습니다. 스마트폰을 그때 당시에 사용을 했던 안 했던 어쨌든 스마트폰이 나왔는데 스티브 잡스, 애플 그 후계자인 팀 쿡과 한 시간을 그때는 기자로서 만나신 건가요?
2010년도에 이제 국회의원.
아, 국회의원으로 만나셨어요?
네, 국회의원으로서.
네, 그때 질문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때 이제 그 팀 쿡한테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 네.
야, 너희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 정말 너네 정말 대단한 거 만들었다.
<laughs> 네. 네.
어? 왜냐하면 사실 100년 전에 마차에서 자동차로 바뀌던 그런 어떤 혁명, 생활의 혁명, 이 스마트폰이 사실은 그런 거죠.
네.
네, 100년 만에 이 생활의 혁명이 됐고 지금 2023년 이 시점에는 우리 생활 필수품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동차가 필수품이 됐듯이.
네.
그랬더니 이분이 전혀 의외의 답변을 했어요.
네.
이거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라고요?
그냥 나하고 스티브 잡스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이 세상에서 개발은 됐지만 사용하지 않는 기술이 뭐가 있는지 보자.
<laughs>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모아갖고 조립한 거야.
어허.
그런데 너희 삼성 잘 나가는데 삼성이 버린 기술들이 많더라.
정말요?
그러면서 거기서 우리 많이 가져왔어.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네.
그 말이.
삼성이 버렸다라는 것은 삼성이 시도해보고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특허를 내지 않은 그런 건가요?
그게 아니고 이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이 그 회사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네.
나 이런 거 발명했어.
네.
이거 좀 써줘.
아하. 네.
그런데 이제 거기서 거절당한 거죠.
reject한 거예요?
네, reject 당한 거를 여기 스마트폰에 집어넣은 거죠.
네.
대표적인 게 시리죠. 시리.
CD.
네, 시리 같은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시 엄청 충격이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아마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기업 문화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네. 네. 기업 문화? 네.
왜냐면은 기업 문화가 버티컬, 수직적 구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피라미드형으로 돼서 위에 높은 분이 뭐를 지시해야지 밑에 사람들이 하고 밑에 사람들이 건의하는 거는 가능하면 잘 안 받아들여지고 이런 어떤 수직적인 문화 구조인데 미국은 수평적 문화 구조이지 않습니까?
네. 아하. 네.
거기에 비하면 서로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자유롭게 토론하고 자기의 생각을 나누면서 거기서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가 만들어지고 이게 이제 구글이 대표적인 거죠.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아마도 좋은 기술들이
들어올 수 없었다? 네.
그랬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바로 이 부분에서 그렇다면 삼성이 어떻게 이 수직 구조를 갖고도 오늘날의 삼성이 됐는가? 우리 미국에서는 이 수평 구조로 이런 아이디어나 필요한 것이 있다 그러면 밑에 사람도 이렇게 자유롭게 뭔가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윗분들에게 주장을 할 수가 있고 그게 받아들여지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요, 그동안에 한국의 기업 문화가 수직적 문화였기 때문에 한국이 여기까지 발전한 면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가 이제 수직적 문화를 가지고 있죠.
네.
그게 manufacturing 부분, 제조 부분이 강하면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왜냐하면 그것이 조직을 통제하고 조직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것이니까요.
네.
그러나 소프트 파워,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 컨텐츠 쪽으로 이것이 이제 옮겨가기 시작하면 수직 문화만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죠.
네.
수평적 구조여야 되는데 미국의 강점이 바로 거기에 있고 앞으로 한국이 보강해야 될 부분이 바로 그런 수평적 거버넌스입니다.
네.
네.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나 그 가치관이나 이런 걸로 봐서 기업에서도 기업의 문화가 오랫동안 있어 왔는데 그게 바뀔 수 있다는 게 어떤 걸 의미하나요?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직된 문화를 갖고는 새로운 걸 창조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현대자동차가 잘 나가는데 이 현대자동차가 디자인이 좀 새롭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것은 정의선 회장이 그동안에 끊임없이 현대의 건설 문화를 좀 더 수평적 구조로 발랄하게 바꿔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결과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금요일이면 청바지 티셔츠 입고 와라, 뭐 이제 이런 어떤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런 것들이 환경이 사람의 사고를 지배하지 않습니까?
아하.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수평적 문화가 만들어낸 어떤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이런 것처럼 앞으로 한국 기업들이 그런 수평적 거버넌스 체제를 갖춰야 미국과 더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앞부분에 우리가 지금 쭉 시리즈로 듣고 있는 박영선 전 장관님 말씀에 1985년 그때 플라자 협정을 통해서 일본이 그때까지 생산해온 그 반도체 산업에 미국이 이제 일본을 딱 잡아서 잃어버린 30년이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점점 근접해 가고 있는 것이 한국이 일본의 그때 모습처럼 될 것 같은 접근을 하고 있는데.
지금 2023년에 그 예를 들면 반도체법이라든지 배터리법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한국의 수출이 어려워지고 미국의 의회에서 여기에 대해서 중국 시장을 규제하고 지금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1985년도에 그 플라자 협정에서 일본이 당했던 것을 지금 한국이 당하고 있다.
네. 시작이 됐다.
네. 네.
그리고 그날 강의 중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이후 2009년부터 해서 현재까지 미국의 3명의 대통령이 각각 특징이 있는데 오바마, 트럼프, 바이든 대통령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미국이 바이든 대통령의 설리반 보좌관이 한 브루킹스 연구소에서의 그 연설에 특히 한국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렇다면 그 3명의 대통령이 깔아놓은 어떤 나름대로의 그 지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배경이 있는 건가요?
정책. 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계기로 해서 이 글로벌 금융위기는 미국과 유럽이 상당히 힘들어졌던 것인데요.
네.
미국이 무엇이 잘못됐나를 점검하기 시작했더니 아, 그동안 중국을 우리가 너무 등한시했구나라는 반성이 시작이 되죠.
네.
이때부터.
등한시라 함은 중국이 성장하는 것을 네.
중국의 성장. 네. 너무 많이 침투를 한 거죠.
네.
미국의 제조업을 거의 다 삼키다시피 했으니까요.
네.
실제로 미국이 지난 150년간 GDP가는 그 국민소득이 약 10배, 15배 정도 늘어났는데요.
네.
중국은 지난 40년 동안 GDP가 거의 한 25배까지 늘어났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얼마만큼 이 중국과 미국, 중국의 무역, 그러니까 중국의 WTO 가입, 2001년도에 WTO 가입이 중국의 경제 성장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네. 네.
유럽 같은 경우는 특히 독일, 전체 중국 노출도가 9%입니다. 미국이 4.5% 정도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2배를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는 중국하고 지금 현재 거래를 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했을 때 보니까 독일이 그 1, 2차 산업혁명의 산물인 공장 자동화 기계를 중국에 다 팔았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독일은 그 1, 2차 산업혁명의 결과물 대신에 3, 4차 산업혁명의 결과물인 스마트 공장, 인공지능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독일 입장에서는 중국을 놓을 수가 없죠.
아하.
그러니까 슐츠 수상이 중국을 작년 11월 갔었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번에 네.
그러니까 미국이 아무리 너희 중국 끊어 그래도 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decoupling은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독일이 가니까 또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도 갔죠.
프랑스 대통령도 다 따라갔죠.
중국에. 네. 네.
왜?
<laughs>
중국하고 독일하고 그렇게 가까워?
네.
우리도 있어? 이러고 이제 간 겁니다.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간에 하여튼 그리고 오바마 대통령이 2009년부터 이제 집권을 시작했는데 그때 이미 다자주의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미국의 무역을 다자주의로 가야 될 것 같다.
다자주의. 네. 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중국 하나만 보고는 우리가 안 된다.
네.
수출과 수입을 다변화하자.
네.
결국 이때부터 이제 중국에 대한 견제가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오바마 대통령은 그 2009년부터 8년 동안 굉장히 점잖게 중국을 견제를 했고요.
네. 네.
다자주의라는 단어로.
네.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노골적으로 딜을 하는 스타일로 중국을 자극하기 시작하죠.
네. 네.
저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정책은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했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들어와서
네.
decoupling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저는 이것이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블링컨 국무장관이 시진핑을 만나러 가게 되는 것이 이것이 이제 미국의 중국에 대한 정책 변화를 예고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이 예고 이전에 지난 4월 27일 날 설리반 보좌관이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그러니까 위험을 최소한 줄이겠다라고 이미 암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 대중국에 관한 정책이 다시 턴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미국의 여러 가지 경제 정책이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설리반 보좌관의 그 연설문 내용은 좀 길긴 합니다만 반드시 저는 읽어보셔야 된다.
네. 아.
왜냐하면 이것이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 정책의 바이블입니다.
네.
그리고 바이든이 만약에 재집권을 하게 되면 계속 이 정책으로 나갈 것이고요.
네.
여기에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째, 중국과의 관계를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더 이상 자유무역을 하지 않아. 이제 보호무역 할 거야. 그리고 법인세 더 이상 안 깎아줘. 왜?
네.
법인세 깎아주고 나니까 미국의 중산층이 무너졌어. 그래서 이런 정책으로 갈 거다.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신재생에너지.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경제 축인데요.
신재생에너지. 네.
금본위제에서 오일 경제 체제로 왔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런데 이게 오일 경제 체제가 페트로달러 체제에서 작년에 깨졌어요. 중국에 의해서 달러만 결제하던 것이 위안화로도 결제할 수 있게 되고, 그랬더니 바이든 행정부가 아, 우리 이제 더 이상 오일 경제 안 해.
네.
신재생에너지로 갈 거야. 클린 에너지로 갈 거야. 하면서 이 클린 에너지 정책에 집중적으로 앞으로 투자한다.
아하.
그러니까 전기자동차 시대를 만들 것이다. 이런 어떤 아주 중요한 정책 변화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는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작은 마당과 높은 울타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네. 그러니까 보호를 하겠다라는 미국의 의지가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렇죠. 근데 뭘 보호할 거냐.
네.
이 작은 마당에 속한 게 뭐냐.
그렇죠. 네.
요걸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아하.
이게 양자 컴퓨팅, 바이오, 그다음에 우주산업입니다.
네. 양자 컴퓨팅, 바이오, 우주산업.
바이오, 우주산업 등등과 같은 첨단 기술은 우리가 철저하게 보호할 거다.
네. 네. 네.
그래서 높은 울타리를 칠 거다. 라고 천명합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사선 의원 박영선 그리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지내셨고요. 이번 연도에는 지금 하버드 대학의 케네디 스쿨에서 선임연구원으로 함께 리서치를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